안녕, 여기는 미국의 뉴욕이고요. 어, 여기 뒤에 펩시라고 있는 광고판은 이제 퀸즈 어, 지역이고요. 뉴욕에 올 때 비행기 타는 공항이 있는 곳입니다. 어, 앞으로 돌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맨하탄 지역이고 저기 뒤에는 이제 롱아일랜드라는 섬이 있는데 저기는 안 가고요. 뭐 옆에까지만 딱 가봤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엠파이어 빌딩이 있는 이제 그 뉴욕에서 가장 핫한 맨하탄이고요. 어, 제가 팔십육 피어라는 곳에서 탔는데 여기가 가장 유명하다고 합니다. 뭐 이 근처에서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어, 뉴욕이 세모나게 있다면은 그 두 면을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은 메아 엠파이어 빌딩 오른쪽을 보고 있지만은 이제 하-, 나중에 돌아갈 때, 돌아갈 때쯤 되면은 이제 반대편, 왼편을 보게 됩니다. 어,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팔십육 번에서 타는 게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뭐 숙소가 퀸즈나 뭐 밑에 있으신 분은 뭐 다운타운이라고 하죠. 저는 업타운에 있어서 여기를 선택을 했고요. 아, 근데 좀 지하철로 가기는 조금 힘들긴 해요, 여기가. 그리고 지하철 탈 때 보통 이제 지하철 갔다가 버스 타고 하실 텐데 좀 돌아갈 때는 지하철 없고 버스 타고 지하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교통이 좀 불편한 건 있는데 어, 둘 다 갔다 오신 경험자에 따르면은 이게, 이게 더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삼만 원 정도 하는데 어, 그 돈 좀 보태서 헬기도 괜찮지 않을까. 헬기도 네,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물론 두 개 다 하면 좋지만요. 저는 어, 지인이 어, 동행하셨던 분이 이제 야간 이거 페리를 공짜로 주셔가지고 지금 타게 됐고요. 어, 이 페리 아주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한테. 네, 슬픈 과거가 있고요. 어, 제가 이제 세 시에 또 하는, 지금은 이제 일곱 시에 타는 건데 세 시에 하는 어, 자유여신상 그 페리를 예약을 했었는데 예약을 했던 게 문제였어요. 이게 이렇게 자리가 많은지 몰랐지. 크게 할게요. 이렇게 사람이 많은, 그리고 안에도 있고 이게 이 층이에요.
이 층이고 사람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여기. 예, 딱 봐도 많은 것 같죠? 네, 자리가 엄청 많고요. 지금 일요일인데도 어, 뭐 서 있는 사람도 있으시긴 한데, 예, 뭐 진짜 소수고요. 예, 그냥 일부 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아, 이게 좀 더 이쁜 것 같기도 뭔가. 어쨌든 저는 미리 티켓을 예약을 하고 어, 갔더니 그 한 삼 일 전부터 안내상 그렇게 적혀있더라고요. 여기 티켓 보이시나요? 이 티켓 부분에 이 윗부분, 이 바코드 있는 부분을, 어, 바코드 있는 부분을 제가 이게 딱 뜯어져 가지고 여기가, 여기가 접어, 접어진단 말이에요. 이 코트에서 딱 꺼냈는데 이 바코드 부분이 없어져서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날짜도 다 적혀있고 한데 왜 안 되냐 한데 뭐 입장하기 전에 바코드 찍는다, 그때 너 못한다 뭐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못 탔습니다. 네, 자유여신상, 그러니까 아침에 자유여신상을 가까이 갔다 뭐 들어갔다 나온다 하는 이야기가 있던데 갔다 오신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좀 바람이 갑자기 많이 좀 불기 시작하는데 제 생각에는 날씨가 안 좋은 거보다 야경 볼 때는 날씨보다는 어, 바람이 안 불고 좀 따뜻한 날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 안 오는 날은 당연한 거, 한 거고요. 뭐 흐린 거는 야경 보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어, 뭐 화력발전소인 것 같고요. 음, 미국을 딱 보니까 진짜 산유국이라는 어, 게 실감이 납니다. 기, 이제 뭐 기름 나고 에너지 많다고 원자력도 또 있고 뭐 근처에
We are heading down the East River on our way to Ellis Island and the statue. We expect to be there within twenty minutes.
아, 우리 이분이 이제 설명을 계속 해주시는데 영어로 해주십니다. 아니 물론 이제 뭐 유럽에서는 한국인이 유럽을 좀 더 많이 가는가 봐요. 예, 그래서 거, 거기서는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 같은 것도 있던데 여기는 한국어로 뭐 하, 선택할 수 있는 옵션도 거의 없는 것 같고, 아, 그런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그 자연 환경 이런 거는 무시하는 미국답게 그냥 이쪽은 그래도 나름 이제 백색 등을 사용하긴 하는데, 네, 대부분 이제 그렇죠. 백색 등도 그냥 그 부딪히지 말라고 쓰는 그 백색 등 같아요. 광고판 그 백색 등 같은데 대부분 다 황색 등. 여기도 지금 황색 등이잖아, 배 위에 있는 것도. 물론 저도 집에서 방 안에서는 황색 등을 켜고 있긴 하거든요. 그게 분위기는 좀 좋으니까.
무드등이라 해가지고. 근데 사실 에너지 차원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어, 전구란 말이에요. 물론 이제 엘이디 해가지고 엘이디로도 이제, 어, 이제 따뜻한 빛을 내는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여기는 스물네 시간 거의 켜놓고 다니는데, 아니 가로등도 희미하지만은 조금씩 밝히고 있더라고요. 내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어, 전기가 넘치는, 어, 진짜 그런 국가거든요. 오죽하면은 댐 주변에는 전기 싸게 해줘가지고 뭐 비트코인 하고 있겠어요. 그래서 미국이 좀 비트코인 이런 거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셰일가스가 정말 미국의 큰 혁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낮춰볼까? 어, 똑같구나. 하여튼 뭐 많이 찍었는데 자유여신상을 솔직히 좀 보여주고 싶긴 한데 자유여신상이 굉장히 멀리서 보이더라고요. 자유여신상 투어를 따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건 좀 굉장히 아쉽네요. 어, 지금 말씀드리는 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 다리가 맨하탄 다리인가? 아니면 다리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다리가 세 개인데 이게 세 번째인 것 같습니다. 이건 맨하탄이 아니고, 맨하탄 또 설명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맨하탄은 조금 이쁜 다리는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브루클린도 제 생각에는 그냥 그렇게 이쁜 다리는 아니고, 아니, 사실 광안대교가 훨씬 이쁘죠.
Every culture is according to what is most significant to that culture.
근데
Ancient Egypt, so interested in the afterlife. Pyramids,
근데 그 광안대교에는
Rome, Empire, Rome.
맨하탄 view가 없잖아요.
Medieval Europe is for salvation. Cathedrals. This American empire, where the interests of capital go unchallenged, builds its signature monuments on the right side of this boat. The towers of downtown and midtown Manhattan.
어, 저게 엠파이어 빌딩이었던가? 음, 조금 loose해지는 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이제 슬슬 여기서 바이바이 하고, 뭐 사실 근데 금방 다시 또 킬 것 같긴 해요. 어, 좀 있으면 브루클린 나오기 때문에. 와, 근데 진짜 건너편에 가면 헝하구나. 진짜 횡하네. 공장도 딱 이래 있고, 딱 여기 이렇게 하면 진짜 삐까번쩍한, 여기도 좀 헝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일단 여기서 안녕. 한번 끊을게요.